맥주를 마시면서 종목을 몇 개 들었었는데, 알루코, 예, 알루코 지금 올라오죠. 이거 놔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오위즈. 자, 굿모닝 화려한 날날입니다. 오늘 3월 4일 목요일입니다. 내일 드디어 또 불금인데, 며칠 전에 그 맥주를 한잔 마셔 신마규엘? 신마군일? 야, 씨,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산마구엘인가 그 필리핀 맥주가 있는데 약간 도수가 높은데, 그걸 마시면서 LCT를 조금 변형을 하는 것을 잠깐 혼자 있을 때, 친구가 화장실 갔을 때, 예, 생각을 했는데, 어저께도 돌려보고 오늘 돌려보고, 어저께는 모의로 돌려보고 오늘 한번 돌려보니까 오늘 바로 수익이 났네요. 제주은행 해가지고 5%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근데 제주은행이 지금 오늘 보시면은 5% 수익 난 게 아니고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났죠. 22.42%까지 올랐는데 조금 아쉽네요. 근데 이 아쉬운 거를 뒤로하고 하루에 5%라면 대박이죠. 그래서 제가 이거 설정값을 수익률을 5% 잡고 보존율을 2% 잡고 손실률을 3%를 잡아놨습니다. 근데 이쁘게, 예, 수익 마감을 했네요. 분봉을 보시면은, 자, 시작가가 이렇죠. 시작가가 마이너스 3%에서 시작해서 손실날 구간이 전혀 없습니다. 예, 아무리 떨어져도 마이너스 0.1, 예, 1% 정도밖에 안 빠져요. 예, 1% 정도밖에 빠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그 급등주에도 똑같은 종목이 나갔었거든요. 급등주 요 반에 계신 분들 좀 계신데, 제주은행 오늘 3월 4일이죠. 예, 텔레그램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건 속일 수가 없습니다. 자, 제주은행 보시면은 오전에, 예, 오전입니다. 예, 시간은 제가 좀 가릴게요. 약간 그게 있어서 오전 일찍 나갔는데 마이너스 2.67%에 나갔죠. 네. 마이너스 2.67%면은 2쯤 될 겁니다. 2쯤. 예, 시작하고 떨어졌다고 올라갔는데 한 2쯤 되겠죠. 여기가 시작점이니까, 그죠? 예, 캐치는 여러 방도로 자기가 개발해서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뭐 모여서 뭐 어디더라, 뭐 집단지성 뭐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 잘 모르겠고, 거기는 뭐 공동으로 좀 안 좋은 사람들을 생산해 낼 뿐입니다. 거기도 뭐 들어가면은 뭐 이런 얘기는 할 필요 없죠. 자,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손절 가격이 거의 1%대 미만으로 나왔기 때문에, 예, 3%라고 해서 여기 3%면 한 이 정도 떨어져야 되겠죠. 이 정도는 떨어져야지 3%이기 때문에 손절이 전혀 가능성이 없었죠. 그리고 지지 반등 구간을 받아가지고 다시 재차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슈팅을 날렸고요. 제가 수익을 본 상태는 여기입니다. 여기하고 여기서 수익을 내버리고 다시 빠졌다가, 예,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반등을 냈죠. 추세를 그려보면 여기서 쭉 그어보면 여기서 이제 반등 구간이죠. 여기서 반등 구간이죠. 차트를 제가 이 선을 긋는 게 어디 간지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네, 여기서 추세를 그으면은 이렇게 그어야 되겠죠. 이렇게 그어가지고 여기서 재차 반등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준비하고 있다가 여기서 올라왔을 때 이 봉을 보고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기점으로 해서 이점 몸통을 기점으로 하거나 꼭지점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 반등할 것이다. 여기서 이제 뭐 분할 매수를 하시든, 요 기법은 제가 이 차트반에 남겨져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차트반은 지금 사람을 받지 않기 때문에 뭐 하여튼 이제 유물로 남겨지겠죠. 예, 배우신 분들은 뭐 잘 써먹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해서 여기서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마이너스 3%. 이게 여기가 이제 보합 구간이거든요. 여기 끝지점이죠. 어저께 마감 종가가 오늘의 시작점이라고 보면 여기가 0%죠. 0%. 여기서 0%면은 5.8% 오르고 1.8% 오르고 1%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몇 프로 올랐는지 한번 볼까요? 24.85% 올랐죠. 멋지죠? 예, 그거를 캐치로 딱 한 종목만 캐치를 해서 잡았다는 것은 굉장히 로직을 잘 만든 거죠. 이 쌈마구엘 감사합니다. 필리핀 오늘부터 좋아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게 우수회원 한번 볼까요? 제조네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종목이 끝입니다. 예, 끝이거든요. 그리고 오늘 우수 회원들 보시면은 종목들 보니까 괜찮던데, 미래생명자원도 이제 오전 9시쯤에 나왔죠. 아이고, 다 9시 이후에 나왔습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한번 볼까요? 미래생명자원. 텔레그램 방에 계시면 이거 보실 수 있습니다. 대화는 불가능합니다. 자, 미래생명자원 보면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떴죠. 이렇게 떠가지고 올랐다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 하락을 했다가 횡보 후에 날아갔는데 뭐 한 5분봉으로 볼까요? 자, 시가가 여기죠. 시가. 시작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갭을 띄우고 시작했네요. 예, 힘이 좋죠. 근데 갭을 띄우는 애들 보면은 통상 이렇게 한번 하락을 시킵니다. 하락을 시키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조심하면 좋겠고, 자, 거기서 나와서 다시 재차 반등을 해서 지금 25%까지 올랐어요. 25%. 대박이죠. 네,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25%. 아, 여기는 시작가죠. 시작가 갭으로 시작. 어저께 종가로 봤을 때 한 25% 정도 상승을 했다는 거죠. 그죠? 25% 딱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미래생명자원 시원하게 수익을 내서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포스코 요거 좀 아쉬운데, 포스코는 좀 아쉽습니다. 실패죠. 네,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떨어졌죠. 지금도 2.몇 프로에 와 있는데 어제 종가는 여기죠. 종가는 여기이기 때문에 여기가 0%입니다. 여기가 6.35%입니다. 오늘 고가가 6.35거든요. 근데 고가에 시작해서 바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런 경우는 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손절을 하시든지 조금 대기를 하시다가 나중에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 이런 박스를 돌파할 때 슈팅이 한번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지켜봐 주셔도 좋고, 현재 우리가 샀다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한 3% 구간이죠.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5%까지 가면은 좀 안 좋죠. 5%까지 가면은 손익 비율이 좀 크기 때문에 안 좋고, 3% 정도 구간에서 손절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건 아쉽게 손절을 해버렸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충분히 수익 구간이 있죠. 5, 10, 15, 한 20분 동안 슈팅이 나왔습니다. 슈팅이 나와서 한 10% 정도 올랐죠. 시작가가 여기니까 어제 종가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한 15%까지 튀었습니다. 아, 11%죠. 포스코 인터내셔널 6.41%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해서 약간 떨어졌었죠. 마이너스 한 3% 정도 떨어졌다가 다시 재차 반등을 해서 1.2%, 그 다음에 3% 정도, 한 5% 정도 수익 구간을 줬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조금 이제 미래생명자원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겠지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충분히 수익 구간을 낼 수가 있다. 1, 2% 정도는 쉽게 내겠죠. 그 다음에 모베이스전자. 모베이스전자도 여기 시작했죠. 모베이스전자 5.7%에 시작해가지고 시가는 4.2%네요. 시가 4.2%인데 조금 위에서 시작을 해서 살짝 떨어졌다가 한 2% 정도 떨어졌었죠. 떨어졌다가 슉슉슉 날라왔습니다. 날라와가지고 충분히 여기는 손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뭐 안 파신 분들은, 자동 매도 거신 분들은 자동으로 다 팔리죠. 1, 2% 되는 분들은 자동으로 다 팔리기 때문에 하여튼 이 수익 구간이 충분했습니다. 시간도 너무 넉넉했고요. 한 2, 3분이면 넉넉하죠. 매수에서 매도까지. 그래서 모베이스전자 오늘 14.34%까지 올랐다가 현재 10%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모베이스전자 발로에도 수익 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소프트센 시작가가 우리 추천가가 7.37%죠. 추천가가 7.37%고, 그 다음에 시작가가 지금 5.95%입니다. 5.9에서 3.68까지 한 2% 정도 내렸다가 시원하게 올랐죠. 여기서 한 6.47%. 그 다음에 또 추가로 2% 정도 올랐기 때문에 모베이스전자는 소프트센은 13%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진도도 한 13% 올랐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조금 내렸다가 슉슉슉 날아갔습니다. 그 다음에 ne능률. ne능률은 밑으로 뭐 별로 누르지도 않았죠. 5%에서 한 3%, 2.5% 정도 누르고 나서 바로 날아갔죠.
5%, 뭐 3%, 그다음 8%.
ne능률은 28%까지 거의 상한가까지 갔다가 다시 살짝 내렸습니다. 여기 상한가 28%까지 올랐죠. 네, 일봉을 보시면은 짠, 28.32, 고가가 28.32고 그 다음에 저가가 2.34, 시가가 5.1%. 우리 추천가는 4.53, 4.53에서 28.32 빼면은 24%. 크, 멋지다. 그래서 이것도 발로에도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자, 동양에스텍도 지금 5.34%에 시작을 해가지고 추천이 나갔죠. 추천이 나가가지고 뭐 1, 2% 충분히 수익 내고 벌써 내려왔었죠. 내려왔다가 한 마이너스 2% 정도, 2% 정도 떨어졌다가 마이너스 한 3% 정도까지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엄청 흔들었네요, 여기서. 그죠? 엄청 흔들고 시원하게 한번 뽑아줬는데, 예, 동양에스텍은 8.97%까지 올랐네요. 지금 2.9%네요. 예, 일단은 이것도 쉽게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자, 동양에스텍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NSN 보통 한 14%까지는 다 오르네요. 좀 안 오르는 경우는 아까 그 포스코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했고요. 나머지는 다 수익권입니다. 하이스틸 시원했죠. 예, 1분봉으로 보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이 있습니다. 자, 하이스틸 7%에 이제 추천이 나왔죠. 여기서 시작가가 4%니까 한 이쯤에 추천이 나와서 여기서 한 7%, 8%, 9%까지 슈팅이 슝 하고 올랐습니다. 하이스틸은 오늘 29.83%까지 올랐죠. 5분봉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 구간이라는 거죠. 예, 29%. 상한가 바로 직전까지 갔었죠. 29.83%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핸디소프트도 마찬가지로 9%까지 올랐거든요. 핸디소프트 시작가가 6.19%, 추천가가 6.19죠. 근데 얘는 7.62에 시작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 꽂았습니다. 내려 꽂아가지고 한 6% 손실구간을 줬었죠. 그러니까 7%가 떨어졌다가 잘못 봤네요. 잠깐만. 하이스틸, 핸디소프트 맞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 구간이죠. 결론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한 여점에서 여기까지 수익 구간인데 요거는 잘 못하시는 분들은 훅 떨어졌기 때문에 손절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지지를 확인하고 위까지 보시면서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텐데 초보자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실패. 오늘 두 개가 실패네요. 서연이화 시원하게 올랐죠. 이런 애들 보면은 3, 4%, 6%, 10% 여기서 한 방 날렸죠. 서연이화가 오늘 23.24%까지 올랐습니다. 대박이죠. 5%의 추천이 나가서 23.23이면 대박입니다. 그죠? 발로도 수익 낼 수 있다. 그 다음에 대호, PNC 이런 것들도 뭐 일본봉으로 보면은 네, 수익 구간이죠. 짧지만 약간 짧았네요. 5.49에 나와서 지금 오늘 고점이 7.74. 아유, 조금밖에 안 되네요. 2% 정도. 어렵게 짧게 짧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보이네요. 그 다음에 아이크래프트는 10시쯤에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보시면 되고, 여쯤에서 지금 5.9%, 5.9% 일봉을 볼까요? 9.19까지 올랐죠. 고점이 5.19에 시작해서 3.1에서 시작해서 저가가 한 3% 정도 빠졌다가 2.5% 빠졌다가 9%까지 상승을 했던 거죠. 그래서 분봉을 보시면은 살짝 떨어졌다가 훅 올랐죠. 네, 그래서 요거도 뭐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떨어질 때 한 2.5% 떨어졌었죠. 그러니까 5.9%의 추천이 나갔죠. 그래서 오늘 우수 회원은 두 종목 빼고는 뭐 발로도 수익 내고 대박, 대박 너무 많았죠. 예, 대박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금 고점을 보면은 제가 자, 이게 우수회원입니다. 아이크래프트는 안 나와 있는데 하여튼 9%죠. 여기 고가입니다. 미래생명도 시원하게 올랐죠. 지금도 시원하게 올라와 있고, 요거 좀 아쉬웠죠. 포스코랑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핸디소프트. 요건 좀 어려웠죠. 예, 쑥 떨어졌다고 했기 때문에 손실 낼 가능성이 좀 높았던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 23, 29, 28, 25. 야, 25% 넘는 종목이, 23% 넘는 종목이 네 종목이 나왔습니다. 대박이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3종목 중에 4종목이 거의 상한가 찍고 내려왔던 종목이죠. 그 외에 10%, 15%까지 같은 종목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10% 이상 5개, 20%, 25% 이상이 4개, 9개, 13개 중에 9종목이 10% 이상 튀었습니다. 보통 추천가가 5% 미만이거든요. 뭐 이거 어렵지 않죠. 하여튼 오늘 수익 나신 분들 되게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급등주 제주에 딱 한 종목 나왔는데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시장이 조금 그 변곡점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변곡점 넘어가지고 지금 하락 추세죠. 이게 보시면 하락 추세인데 여기서 다시 반등을 할지 안 할지 내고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저희들은 근데 개별 종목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이 흐름보다는 이겨내는 종목들을 많이 쓰고 있죠. 그래서 하락장, 뭐 어제도 그렇고 이런 대폭락장에도 상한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일수익률 보시면은 뭐 가령 지수를 따라가서 한번 본다라고 하면은 요런데 2월 26일 날 마이너스 3.2%까지 갔죠. 3.4%. 여기도 3.2%까지 갔고, 26일 날과 25일, 24일 날 되게 안 좋았어요. 26일, 25, 24일. 그럼 24일 보시면은 좀 안 좋았던 딱 느낌이 오죠. 근데 상한가가 나오고 10% 이상, 15% 이상 터집니다. 이런 애들 대박이죠. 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26일자를 보시면은 26일자도 26일 날이 26일 날 안 했나? 아, 26일 날 제가 아마 서울 갔지 싶은데, 아, 있네요. 26일 되게 안 좋았는데 어때요? 종가 겸 이런 것들은 좀 튀었고, 요것도 좀 안 좋았었죠. 그 다음에 조금 쳐졌는데 뭐 리치 16%, 10%좀 튀은 것도 많았고, LCT 같은 경우는 많이 튀었습니다. 이런 종목들 다 17% 이상 나온 종목들은 5%, 5% 이런 것들은 어차피 손절 구간입니다. 이건 1% 구간이죠. 이것도 1% 구간. 근데 다음날 또 갔기 때문에 요 다음날까지 같이 보시고, 아니면 한 1, 2주 정도 보시면은 홈페이지 가시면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지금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데, 이 회원 가입이 되어 있으신 분, 수행실수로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 자동으로 종목하고 다 포착가가 다 보입니다. 근데 아니신 분들은 그냥 들어가서 보시면은 13%에서 15% 정도 되는 종목들은 자동으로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게 조금 에러가 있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뭐 수정을 할 건데 한번 일괄적으로. 자, LCT 이런 종목들 잘 나가죠. 31%까지 올랐고, 이 누적 수익률입니다. 누적 기간은 보통 3개월에서 5개월 안에 그 최고가를 찍었을 때, 그 다음에 최저가를 찍고 가면은 마이너스 찍을 것이고, 저가를 찍고 다시 회복을 하면은 다시 위로 수익률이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매일매일 얘가 계산을 해서 올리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겁니다. 첫날 그 나왔을 때, 처음에 딱 나왔을 때는 마이너스가 찍히는 게 좀 있어요. 이런 데서 푹 찍었다가 다시 올라가면 다시 수익권 되는데, 안 찍고 이게 만약에 일주일 있다가 뭐 더 떨어졌다 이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된 부분에서 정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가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얘는 이거 팔아야 되는데 이거 또 내렸네요. 한 650까지 올랐다가 한 25%, 26%까지 뛰어가다가 안 봤거든요. 안 봤는데 이 썩을 놈이 또 내렸네. 뭐 얘는 어차피 수익 내고 팔면 되니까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맥주로 만든 거 아까 이거죠. 그 급등주에 나왔던 제주은행, 예, 이런 것들 아주 이쁘죠. 이런 것들은 손실 수익 구간도 많이 떨어지지 않을 뿐더러 괜찮고요. 한 달 정도 돌리면 제가 대충 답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얘는 이미 제가 지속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이 엔진이라는 걸 만들어서 돌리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찝어내는 것들을 다시 걸러내는 거죠. 자, 일단 엔진들은 다 찝어내서 제가 텔레그램 채널로 다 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놔가지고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체크하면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LCT가 있고, 그 다음에 강남스타일, 강남스토리죠. 강남스타일은 우리 싸이 오빠가 노래 부른 거기 때문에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강남스타일로 하려다가 강남스토리로 바꿨고, 그 다음에 또 급등주 반에 대한 것들, 그 다음에 815 관련된 것들. 815가 업그레이드 되는 게 LCT입니다. 815에 파생된 겁니다. 815를 무시하는 사람이 있는데 좀 아니죠. 815가 굉장합니다. 이거 무궁무진하게 어디에 끼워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게 815이기 때문에 그거를 잘 이해를 하신 분들은 아마 이걸 가지고 혼자 뚝딱뚝딱 만들다 보면 대박 터지는 거 엄청 나옵니다. 예, 그거 잘 활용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815 배우신 분들은 몇 분 되진 않지만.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게 뭐 천사의 유혹이라든지 악마의 유혹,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엔진을 이미 돌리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은 진즉에 파악하고 있는 거죠. 몇 달 동안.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활용하면 잘 되겠다라는 것들이 쏙쏙쏙 머리에서 생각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본적인 것만 탁탁 메모를 해두거나 녹취를 해두면은 나중에 술이 취더라도 아침에 뭐 새벽이라든지 깨면은 제가 그걸 보고 아이디어를 빼서 글로 적어보고 그 다음에 식을 짜봅니다. 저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과 똑같이 식을 잘 몰라요. 이 검색식을 보면 제가 잘 모르거든요. 아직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공부를 할 텐데 그 검색식 이런 거죠. 뭘 모르냐면은 제가 아직 이런 걸 다 모릅니다. 이 안에 어떻게 활용되는 건지 다 몰라요. 주기별 주가 등락 비교 이런 것들도 처음에 몰랐는데 며칠 전에 이제 그 인터넷 찾아보면서 공부를 하다 좀 알게 됐고, 기간 내 주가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 좀 어려워요. 이게 뭐 최고가 최저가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뭐 기간 내 기준봉 돌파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이게 최근에 새로 생긴 거죠. 몇 달 내에. 예전에는 없었던 겁니다. 이것도 똑같이 없었던 거고, 이걸 활용해서 뭘 만들었습니까? 기종제를 만드는 거예요. 기종제. 기종제 여러분들 그 보실 때 슈팅 나오는 것도 엄청 많았죠. 지금 제가 좀 안전한 걸로 바꿔서 약간 소심하게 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약간만 또 풀어버리면은 종목도 많이 나올 뿐더러 조금 잡기가 힘들 것 같아서 아예 안전한 종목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만든 건데, 지금 보면 그래도 슈팅이 나와서 상한가하는 것도 많이 나오죠. 대신 확 줄었기 때문에 오히려 선택의 폭이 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더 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잘 몰라요. 제가 신고가가 뭔지 신저가가 뭔지 이런 것도 정확하게 아직 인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알고 나면은 대박 터지겠죠. 변동성 완화 이런 것들 이용하면 되겠고, 변동성 완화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아니다. 요거 나중에 이런 것들은 다 그 검색식 1편부터 다시 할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앞에 그 제목을 좀 다르게 할 거예요. 제목을 캐치 샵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또 1편부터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걸 뭐 어떤 거를 하느냐, 거래 코스닥 구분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자본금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다 뜯어갈 겁니다. 앞에 뜯다가 제가 못 뜯었죠. 손가락에 손톱이 없어서 그런지. 자, 그리고 이제 가격 조건 이런 거 하나씩 다 해나갈 겁니다. 저번에 한 이 정도까지 했다가 이제 멈췄죠. 그걸 다시 아예 처음부터 제가 지금 보는 눈이 조금 더 틀리기 때문에 조금 더 해석을 더 편하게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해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뜯어 나갈 텐데, 그거 보시면 아마 도움이 엄청 되실 겁니다. 예, 기본적인 것은 풀고 유튜브에 다 풀어버리면 좀 그러나 일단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수회원들, 그 다음에 급등주반들, 그 다음에 뭐 종가는 어저께 안 나가서 좀 그렇고 수익 많이 나신 분들 대박 축하드리고, 새로 오신 분들 연세가 좀 있으신데 60대 70대 분들이 같이 공부를 하시고 하면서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저희 아버님도 주식을 하시고 계시고 저희 형님도 주식을 하시지만 누구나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직접 몸소 실천해서 보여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참 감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하여튼 모두 수익이 많이 나셔가지고 대박 대박 터트리시고, 저도 이런 거 좋은 거 만들면 항상 공유를 해서 이런 그 텔레그램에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이제 캐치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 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금액만 좀 조금씩 변동을 해서 올리든지 해서 조금씩 조금씩 보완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좀 재미난 글을 제가 봤는데, 이런 자리에서 계속 뽑아먹어요. 뽑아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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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종목으로 뽑아먹는 거를 봤는데 제가 한번 짜봤습니다. 뭐 일부 약간의 소스도 있긴 있었지만 짜봤는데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성비가 굉장히 높아요. 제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끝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한 번에 끝나는데 그런 애들은 보면은 짧게 먹어요. 2%, 1%를 먹는데 뭐 짧은 것도 아니죠. 2%면 크죠. 근데 그 한 종목으로 몇 번을 먹는 거예요. 결론은 이게 종목의 선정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종목 선정이 잘 됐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 놈으로 뽑아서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입니다. 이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들은 종목이 잘 선행이 돼 있어야지 수익을 여러 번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근데 뭐 하락하는다. 잠깐만요. 안 좋은 거나 뽑아볼게요. 만약 이놈이다. 이런 놈이다. 뭐 이런 놈은 잘 올랐네. 이 자식. 오늘 되게 안 좋은 종목이 없나? 뭐 검색식 하나 축 짜면 되는데 한가 간 애들 뽑으면 되겠죠. 성한 한가 같죠? 많이 올라가지고 한가. 아, 이런 애들. 만약 이런 애들을 이제 분봉을 한번 돌려볼게요. 와, 이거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구도가 안 나와요. 그죠? 아, 이거는 너무 하고 그러면 다른 걸로 뽑아봅시다. 마이너스 10% 이하, 마이너스 15에서 10% 이런 걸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좀 안 좋은 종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많이 나오네. 자, 이런 애들 뽑았다. 만약에 이런 애들 뽑았다. 이게 이제 구간이 짧죠. 만약에 이런 애들 뽑아가지고 분봉으로 봤을 때 먹기가 쉽습니까? 너무 어려워요, 이런 것들은. 거래가 너무 없네요. 거래 좀 있는 걸 찾아볼게요. 기아차. 자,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선정을 잘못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올라가면서 계속 먹는 거 할 수 있을 거예요? 못해요. 어디 수익 낼 구간이 없으니까. 결론은 뭐냐면은 이 그 종목을 추려내는 기술이 있어야지 그런 것도 다 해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이 종목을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제주은행 같은 거 이런 거 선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뭐 ne능률이다, 이런 것들은 충분히 수익 가능하죠. 또 밑으로 내가 또 수익이 가능하죠. 이 또 밑으로 내가 수익 가능하잖아요. 그죠? 뭐 이런 데서 너무 빨리 올라와서 좀 그렇지만 이런 거 너무 빨리 올라온 애들은 이 장대 양봉이만 분봉으로 해가지고 뭐 1, 2분, 3분 내에서 올라온 애들은 이제 하락하기 좀 쉽습니다. 왜냐하면 올라온 만큼 떨어져야 되겠죠. 이 뭐 이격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떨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서 샀다 그러면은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없어요. 빨리 손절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희망 고문을 하다가 떨어져 버리고, 그럼 여기서 또 손절을 하려고 하다 또 올라가니까 또 기다렸다가 이렇게 해서 올라오면 다행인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떨어져 버리면은 여기서부터 손실 구간만 커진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캐치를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뽑아먹는 게 중요한데, 이런 어떤 RSI다, 뭐 DMI다, 뭐 여러 가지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해서 나는 종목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선행돼야 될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종목이 선정됐을 때 어떻게 뽑아 먹을 것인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아까 제주은행을 갖다가 trailing stop으로 했다. Trailing stop으로 해가지고 놔뒀으면 이거 5%만 먹겠습니까? 아니죠. 22%까지 갔는데 최소 10%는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은 일단 어떻게 해요? 성공을 한 거죠. 이렇게 성공을 해가지고 밑으로 떨어지지도 않고 크게 오르기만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trailing stop으로 먹으면은 수익이 더 커진다. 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추가적으로 수익 내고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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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기다렸다 이런 데서 또 수익 내고 빠지고 2% 구간 또 여기서 잡아가지고 또 수익 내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된다는 겁니다. 결론은 뭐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이다. 갑자기 강의처럼 됐네요. 제가 이 중구난방으로 좀 잘하기 때문에 이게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길게 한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수익 나시면 축하드리고 감사가 아니고, 그리고 저기 며칠 전에 그 맥주를 마시면서 종목을 몇 개 들었었는데 알루코, 예, 알루코 지금 올라오죠. 이거 놔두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오위즈도 지금 그날 며칠 전이죠. 이틀 전이죠. 여기서 있다가 어저께 반등은 나오려고 나오려고 하고 있죠. 예, 이런 것들도 좀 놔두면 돼요. 그 다음에 코스메카 코리아죠. 이게 코스메카 코리아. 얘도 놔두면 돼요. 어저께 많이 올랐었죠. 한 3% 많이는 오른 건 아니구나. 일단은 어제보다 올라와서 반등을 했기 때문에 뭐 충분합니다. 어제 오르고 아랫게보다 올라 있는 거죠. 지금 현재도. 그래서 이거 놔두면 돼요. 오늘 또 지수 좋지 않기 때문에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이 누구더라? 왜 하여튼 이게 그 맥주를 한잔 하다가 뭐 옆자리하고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제가 전화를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해주세요.